어, 네, 선구자 방송에서 박근혜 대통령님, 또 삼성의 이회장, 저기 이재용 부회장님, 또 손상대 사회자님께 엽서를 삼백육십오 일 엽서 보내기 운동을 하신다고 그런 것이 너무나 저는 반가웠습니다. 지금 우리 태극기 집회가 불같이 일어나야 되는데 그걸 하지 못하고 있는 거에 마음이 안타깝지만 우리가 지금 서서히 잊혀져 갈 수 있지만은 절대 잊어서는 안 되는 이 세 분들은 우리가 위로를 또 해줘야 되고요. 또 저희가 삼백육십오 일을 매일매일 단 한 줄이라도 우리의 마음을 전하면 우리 대한민국이 바로 여기서부터 바, 다시 또 서야, 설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선구자 방송에 이 엽서 보내기 운동에 너무나 감동적인 생각이라고, 어, 판단을 해서 이렇게 전화를, 이렇게 전화 연결이 된 게 너무 반갑습니다. 그래서 저도 당장 구입을 지금 하려고 제가, 어, 전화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섯 매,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요? 구종이 한 세트라고 그랬죠? 전, 예, 예.
예, 예.
우선 저는 다섯 세트를 좀 신청을 하고 싶습니다.
아, 그렇, 그렇게나 많이 뭐, 뭐 하려고요?
네. 아니, 전부 다 다 보내드려야죠.
전부 다?
네.
주, 주변의 사람들한테 나눠주는 거면 몰라도 혼자 그렇게 다 보낼 수 있나?
아니죠. 그러니까 다 논아주면서 제가 또 사용을 해야 되죠.
네.
이거는 다 알려야 되니까요. 저뿐만 아니라.
네.
어쨌든 박근혜 대통령님도 또 삼성의 이재, 이, 저기 이재용 부회장님도 그렇고요. 손상대 사회자님도 그렇고 우리가 다 하나라도 사서 못 사시는 분들은 또 나눠주면 되잖아요. 우리가 다 나, 나눠주기 운동을 해서 한 분이라도 또 다 쓸 수 있게끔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너무 감사하죠, 그러면.
네네. 저는
그, 어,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한 이해는 하셨나요?
네네네. 아, 너무 자세하게 잘 나와, 저기, 그,
어, 이해가 좀 잘 되게끔 안내가 됐나요?
네네네. 저 그 수인 번호를 공동으로 사용하는 거는 수인 번호만 쓰면 되는 거잖아요.
예, 성함하고 그, 어, 수감자 번호만 표기를 하면 되죠.
네, 네, 네. 그래서 그거는 왜냐하면 수인 번호 같은 경우, 그 번호는 어, 영상에서 좀 자주 내보내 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잃어버릴 수도 있잖아, 사람들이 좀 생각할 때요.
네.
박근혜 대통령님 하면 안 되고 거기는 거의 번호로 다 얘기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예, 예. 너무 잘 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선구자 방송에서 하신다 그러니까 정말로 저는 이 저기 전화를 드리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 엽서를 사셔가지고요, 주변에 나눠주셔도 될 것 같아요. 우리가 크리스마스 실을 옛날에 샀던 거 기억이, 기억을 하거든요. 그것처럼.
네, 그것도 좋은 방법이겠네요.
네네네. 그래서, 어, 우리 선구자 방송이 항상 정말 선구자적으로 생각하시는 거에 제가 찬사를 보냅니다.
박근혜 대통령, 이재용 삼성 부회장, 손상대 애국집회 사회자, 죄 없는 희생양이 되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이천십칠 년 삼월 삼십일일 구속, 이재용 부회장 이천십칠 년 이월 십칠일 구속, 손상대 사회자 이천십칠 년 오월 이십오일 구속. 구속된 지 짧게는 손상대 사회자가 칠 개월, 박근혜 대통령이 구 개월, 이재용 부회장이 십 개월간 수감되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분들에 대한 관심도가 떨어지고 식어지는 것 같아 안타까워하시는 국민들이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 어느 단체에서 하지 않았던 엽서 보내기 운동을 선구자 방송이 하고자 합니다. 결코 잊어서는 안 될 대한민국의 자존심이자 우리들의 영웅이신 이분들에게 삼백육십오 일 매일같이 엽서 보내기 운동을 통해 모든 애국 국민들의 엽서를 받아 읽으시면서 수감생활과 재판을 받으면서 겪는 괴로움과 시름을 잊게 해드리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의 관심과 위로가 필요한 때입니다. 직접 찾아가 뵙는 것은 어렵다 하더라도 엽서와 편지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전하시고 미주알, 고주알 하시고 싶은 말씀들을 전하십시오. 멀지 않은 훗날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엽서를 통해 크게 힘을 얻고 다시금 용기와 힘을 얻게 되었노라는 소회를 들을 수 있는 날에 이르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엽서는 일 차적으로 총 아홉 종을 제작하여 보급을 합니다. 박근혜 대통령 관련한 사 종과 이재용 부회장 관련 일 종, 손상대 사회자 관련 이 종, 그리고 공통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 종, 도합 구 종이 되겠습니다.
이제 곧 다가오는 크리스마스와 연말, 그리고 신년과 구정은 물론 늘 매일같이 엽서 보내기를 통해 수감 생활을 하시는 우리들의 영웅들이 외롭지 않게 해드리시기 바랍니다. 엽서 구입은 선구자 방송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세트 총 아홉 종으로 일만 원에 보급을 하면서 우편 택배비 발송비 포함 선구자 방송 후원 기금으로 구매를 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입 방법은 엽서 대금 입금 후 선구자 방송 핸드폰 공일공에 이오공칠에 사팔육일에 문자로 주문자 성함과 주소와 연락처와 구입하고자 하시는 세트 수량을 표기해 주십시오. 확인이 되는 대로 접수되었다는 문자를 발송해 드린 후 엽서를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입금은행 계좌는 자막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엽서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엽서 후면에 받을 분의 수신자 주소와 수감자 번호가 인쇄되어 있습니다. 수신자 이름은 여러분들이 호칭을 자유롭게 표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공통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엽서 이 종은 후면에 수용자 번호가 공란으로 되어 있으므로 여러분들이 보내고자 하는 세 분 중 한 분의 수용자 번호만 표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공용으로 사용하는 엽서를 이용할 시에는 수용자 번호를 표시하여야 하며 박근혜 대통령님 오공삼, 이재용 부회장 백구십이, 손상대 사회자 구십이 번으로 표기를 하셔야 합니다. 그럼 후면의 모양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구분하여 작성을 하신 후 우체국에 가셔서 우표를 붙여서 우체국에 접수하시면 여러분들의 귀한 격려의 말씀을 세 분이 읽으시면서 위로와 힘을 내시게 될 것을 그려보시면서 자주 자주 태극기 집회의 소식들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태극기 집회의 감동적인 장면들을 촬영해 놓으신 사진들을 선구자 방송으로 보내주시면 선정하여 이 차, 삼 차, 사 차 계속해서 엽서를 제작하게 될 경우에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을 보내실 때는 마찬가지로 선구자 방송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공칠 사팔육일로 문자 또는 카톡으로 또는 이메일 치리프트 골뱅이 네이트 닷컴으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 일 차 엽서에 대한 주문 신청은 이천십칠 년 십이월 팔일 금요일부터 시작해 주시면 발송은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일일 월요일부터 시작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주변에 많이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